걸포 중앙 부동산입니다. 김포 한강 메트로 자이 2020년 7월 입주 예정이고 1.2.3 단지 4,229세대 대규모 아파트 단지 내 쾌적한 공원 및 근처에 145,117 제곱미터의 걸포 중앙 공원이 있고 걸포 북변역 도보로 2분 거리에 위치하며 농협 하화로마트와 종합병원인 김도우리 병원이 인접하고 있습니다. 단지 내 낮은 초가 있고 근처에 걸포 초가 있으며 어린이집. 실내 수영장, 골프 연습장, 도서관, 사우나 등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걸포중앙부동산 걸포중앙부동산은 오스타파라곤 2단지 206동 1층 상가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접수 및 방문 상담, 전화 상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주소 경기도 김포시 걸포일로 1 5 오스타파라곤 2단지 상가204호 연락처 031998-0079 010-7202-5216 자가용으로 이용시 검색창에 걸포중앙부동산 혹은 오스타파라구니단지 정문으로 입력하시고 찾아오시면 편합니다. 지하철 이용시 김포 골드라인 걸포북변에서 하차 후 1번 출구로 나오셔서 걸포초 방면으로 400m 직진 걸포초 사거리 왼쪽에 있는 206동 1층 오렌지색 부동산으로 오시면 됩니다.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원하시는 매물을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